원조 트롯 요정 윤서령 나와주십시오.
윤서령.
오래간만에 본다.
자, 윤서령 씨는 트롯 신동 출신으로 유명한 분인데요. 신동 타이틀은 벗고 성숙한 매력을 뽐내고 싶다고 합니다.
환영합니다.
예뻐요. 톡톡 튀는 매력으로 이모 삼촌들의 마음을 확 사로잡은 원조 트롯 비타민 윤서령입니다.
이에 맞설 후공자는 MZ 트롯 요정 나영 씨입니다.
나영 씨.
나영 씨는 중학생 때 할아버지가 쌍꺼풀 수술을 해준다는 말에 노래자랑에 나가서 인기상을 수상하면서 그때부터 트로트의 길로 들어서게 됐다고 합니다.
<laughs> 귀여워. 뭐가 있어야 잘하는 친구야.
자, 어떻게 보면 요정과 요정의 만남, 빅매치가 아닌가 싶은데요. 예.
와, 재밌는 게임이네요.
나영 씨는 두 분은 이게 처음 만난 사이는 아니죠?
네, 아니에요.
예.
살아서는 갖지 못하는
윤서령.
가라.
자, 됐어요.
감사합니다.
예, 한번 대결 경험 있는 두 사람 출사표를 들어봅니다.
나영아, 오랜만이야. 한 3년 만인가 우리가? 그때도 언니 무대를 보고 넌 집에 바로 갔잖아. 넌 집에 바로 갔잖아. 오늘도 집에 갈 수 있도록 언니가 그렇게 만들어줄게.
아, 예.
와, 보통 아니에요. 보통 아니네.
너무 무섭다.
오늘 이 무대가 나한테 기회라고 생각을 하거든. 그러니까 3년 동안 이제 이를 갈고 열심히 준비를 했으니까 오늘 언니 집 가게 해줄게. 화이팅!
네네.
고마워. 너 정말 이가 잘 났구나. 지금 보니까. <laughs>
저기 한 번만 하시죠. 한 번만, 한 번씩만 합시다.
맵다 매워. 야.
진짜 싸우는 것 같아요.
어떡해.
자, 일단은 나영 씨는 이제 자리로 이동해 주시고 윤서령 씨의 무대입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아, 기대된다. 너무 잘할 것 같아요.
집중한다. 장난 아니다.
화이팅! 우! 얼쑤!
몇 굽이 돌고 돌아 사랑님을 보았을까. 새벽 안개 이슬 되어 아라리 맺혔구나.
그렇지, 천천히 헤이.
한올 한올 타는 가슴 어디에 둘까. 그리운 맘 사랑해졌네. 안타까운 내 님이여, 저 구름에 몸을 실어 둥시둥시 뛰어볼까. 저 바람은 내 맘 알까. 먹물 같은 이 내 심정 사랑님은 아시려나.
와.
근데 저음이 너무 안 들리지 않아?
저 구름에 몸을 실어 둥시둥시 뛰어볼까. 저 바람은 내 맘 알까. 먹물 같은 이 내 심정 사랑님은 아시려나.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우리 님은 아시려나.
윤서령 씨 무대였습니다. 하트의 개수 확인합니다. 13개 가운데 하트는 모두 11개입니다.
오.
야, 적지 않은 수입니다. 11개.
많이 나왔습니다.
예. 예. 일단은 11개의 하트입니다. 윤서령 씨. 네네. 노래가 거의 끝나갈 때쯤에 하트를 주셨는데요. 예, 지환 씨.
맨 처음에는 저음 부분에서 조금 소리가 더 잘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 때문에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맞아, 맞아.
새벽 안개 이슬 되어 아라리 맺혔구나.
그래서 자기가 잡으려고 고개까지 이렇게 숙이더라고.
그런데 뒤로 갈수록 되게 자신감이 붙어서 결과적으로는 곡을 완벽하게 완성을 해내시더라고요. 그 모습에 되게 좋은 점수를 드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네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글쎄 굉장히 이제 잘한 것 같은데 우리 진성 마스터는 하트를 이번에 안 주셨네요.
예, 뭐 가창력도 좋고 호소력도 다 좋아요. 신인스러운 어떤 풋풋함도 있고. 근데 이제 제가 약간 또 걱정하는 것이 뭐냐면 노래에 너무 자신이 있다 보니까 음정이 사실은 좀 흔들려 버리는 거예요.
맞아요. 저 바람은 내 맘 알까 먹물 같은 이 내 심정.
아, 약간 오버페이스라고 할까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자제되고 가사 전달이나 이런 것이 좀 신경을 좀 쓰면은 앞으로 좋은 무대를 보여주지 않을까.
네네.
감사합니다.
네. 선공자 윤서령 씨는 하트 11개를 받아서 후공자 나영 씨의 무대 결과에 따라서 이제 운명이 결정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자리를 이동해 주시고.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제 나영 씨가 나오겠습니다.
Let's go. 복수혈전.
네. 자, 3년 전에 맞붙었던 두 사람. 자, 이제 뭐 나영 씨 입장에서는 이제 설욕전이 될 텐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트로트를 사랑하는 MZ세대 대표 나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니, 할아버지가 미스터로 출연한다고 뭐 선물도 주셨다고 얘기 들었어요.
네. 저희 할아버지가 노래 시작하라고 쌍꺼풀 수술을 해주셨잖아요.
지금 된 거예요?
아, 지금 작은데 한 거예요.
매몰법으로? 예, 잘하셨고.
네, 한 거예요. 근데 쌍꺼풀 한지 아무도 몰라요. 눈이 작아서.
아니, 그게 잘 된 거예요. 예, 자연스럽게.
그게 잘 된 거래.
너무 표시나면 또 그래.
네.
그게 잘 된 거예요. 전화까지. 네.
근데 쌍꺼풀 한지 아무도 몰라요. 이번에는 이제 제가 미스트롯 나가는 게 저희 할아버지의 꿈이셨는데 제가 예심에 합격을 하고 나서
네.
네.
본선에서 잘 하라고 선물로 핸드폰을 사주셨어요.
어머 어머.
어유야.
할아버지가 아주 든든하게 응원해주고 계십니다.
든든합니다.
쌍꺼풀에 이어서 휴대전화까지. 네.
축하합니다.
내가 너는 밥 먹었어, 안 먹었어?
할아버지, 저는 밥 먹고 이제 연습하러 가요.
그래, 했습니다. 밥을 잘 먹고 해야 연습도 많이 하고 노래도 잘 부르니까 밥을 잘 먹어야 돼.
네. 네, 밥 잘 먹어요.
근데 너 그리고 핸드폰을 언제 나와?
근데 곧 나온대요.
할아버지가 약속했으니까 그러면 또 해줘야지. 그리고 용돈도 부족하면 말해. 용돈 없으면.
알겠어요.
화이팅!
오케이.
저희 할아버지 덕분에 응원 많이 받아가지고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화이팅!
기대된다. 잘할 것 같은데.
가야 한대요. 가야 한대요.
와!
잘한다.
가야 한대요. 이 한 잔 커피를 마시고 나면 처음으로 돌아가야 한대요.
좋아, 감정 좋아. 하이.
자기밖에 모르도록 모르도록 만들어 놓고 남의 사람 되려고 간대요 글쎄. 남의 사람 되려고 간대요 글쎄.
어우, 쥐락펴락하네.
싸늘한 커피잔에 이별을 남기고 돌아가야 한대요. 자기밖에 모르도록 자기밖에 모르도록 모르도록 만들어 놓고 남의 사람 되려고 간대요 글쎄. 남의 사람 되려고 간대요 글쎄. 텅 빈 커피잔에 눈물을 남기고 글쎄 가야 한대요.
야, 오라트, 오라트, 오라트.
나영씨 오라트로 2라운드 직행합니다. 아, 대학부에서 최초의 오라트가 나왔습니다.
야, 오라트, 오라트, 오라트.
이랑 줬다 뺐다.
와, 아니 끝까지 완벽했어.
3년 만에 설욕전을 제대로 펼친 나영 씨인데요.
지금 올하트 최초로 나왔는데 기쁘면 기쁜 내색을 해도 돼요. 이렇게 웃음을 꾹 참고 이렇게.
아, 대학부에서 최초의 올하트가 나왔습니다.
근데 너무 떨려가지고 뭐 말할 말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예, 지금 뭐 많이 지금 자제하고 있는 거예요? 기쁜 마음을?
네, 이렇게 하고 싶은데.
해도 돼요. 예, 기쁜 마음을 예, 할아버지 보고 계실 테니까 예, 뭐 한번 좀 표현해 볼까요? 올하트. 자, 나영 씨 올하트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네네네네.
나영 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랑도 아는 제 콘서트 게스트도 하고 했던 친구예요.
아, 그래요?
워낙에 아기 때부터 봐가지고. 근데 네, 근데 저 친구가 노래할 때 제가 이 에너지가 넘쳐서 노래를 굉장히 강강강강으로 끌고 나갔던 친구였어요.
어머머, 나이가 엄청 어린데.
근데
가야 돼요.
그 부분을 아주 밀었다 당겼다를 하는 걸 보니까 연습을 정말 많이 했구나. 근데 한 번도 제가 나영이를 만나서 칭찬을 했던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오늘은 칭찬을 하고도 남는 무대를 보여줬다라는.
예.
네.
아, 우리 저 박칼린 씨가 앞에 윤서령 씨한테는 하트를 안 주셨는데 나영 씨한테는 주셨거든요. 뭐 좀 차이점이 있습니까?
일단 너무 그냥 안정적으로 너무 편하게 해줬고 우리가 노래에 집중할 수 있게끔 해줬다라는 점. 가만히 서서 그냥 깡으로 정확히 안정하게. 그래서 저는 그걸 더 높이 샀어요.
예. 아, 그런 좀 차이가 있었군요. 자, 결과는 13대 11로 나영 씨가 올하트를 받으면서 2라운드에 진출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쉽게도 윤서령 씨는 탈락입니다.